내 삶을 바꿔가는 건강한 지식, 지식생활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진수입니다. 지난 일 편과 이 편을 통해 우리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우리 몸의 염증을 끌 수 있는지 건강 계단을 차근차근 올랐습니다. 좋은 재료로 튼튼한 집을 짓는 법을 배운 셈이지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도 집안에 불쏘시개를 매일 들여놓는다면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되고 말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불쏘시개, 우리 몸의 만성염증이라는 불을 지르는 최악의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특히 제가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많은 한국인이 국물 요리에 깊은 맛을 낼 때 자신도 모르게 넣고 있는 설탕보다 더 나쁜 이것의 정체도 오늘 드디어 공개됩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면 주방에 있는 조미료 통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건강 계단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는 의사들이 왜 이 음식들을 피하라고 강력하게 경고하는지 그 이유와 함께 이를 대체할 수 있는 현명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으로 식단 시리즈는 마무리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식단만큼 중요한 염증을 잡는 생활 습관에 대한 새로운 시리즈가 시작됩니다. 이 모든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식탁에서 반드시 치워야 할 첫 번째 주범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식탁에서 걷어내야 할 첫 번째 주범은 바로 가공육과 붉은 고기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그리고 우리가 즐겨 먹는 소고기나 돼지고기. 많은 분들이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이라고 생각하시는 음식들이지요. 물론 적당량의 붉은 고기는 우리 몸에 철분이나 비타민 비십이를 공급하는 등 이로운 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들을 너무 자주 그리고 많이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의 염증 스위치를 켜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 붉은 고기에 많이 포함된 포화지방은 우리 혈액 속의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혈관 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한 동물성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 우리 몸에서 나오는 담즙산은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대장 점막을 자극하여 대장암의 위험을 높이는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입니다. 가공육은 맛과 색, 그리고 보존기간을 늘리기 위해 아질산 나트륨과 같은 여러 화학 첨가물과 어마어마한 양의 소금이 들어갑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이러한 낯선 화학 물질들을 침입자로 인식하고 공격을 시작하는데 이 과정 자체가 바로 만성적인 염증 반응입니다.
여기서 제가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즉 WHO 산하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이 가공육을 술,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인 일군 발암물질로, 붉은 고기는 이에이군 발암 추정 물질로 공식 지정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맛있다고 즐겨 먹던 이 음식들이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소리 없이 염증을 키우고 암의 위험까지 높이는 주범이었던 셈입니다. 따라서 붉은 고기와 가공육은 우리가 건강 계단을 오르는 데 있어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붉은 고기와 가공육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오늘부터 평생 드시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면 아마 대부분 이 영상을 꺼버리실 겁니다. 저 역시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압니다. 평생 즐겨오던 음식을 하루아침에 끊는 것은 고문과도 같지요. 핵심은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횟수를 현명하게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현실적인 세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섭취 횟수의 명확한 규칙을 만드십시오. 먼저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딱 한 번 혹은 최대 두 번 이하로만 특별한 날 먹는 보양식처럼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양도 한번 드실 때 본인 손바닥 크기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평소에 먹는 반찬이 아니라 아주 가끔 먹는 특별식으로 인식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매일 아침 식탁에 오르는 햄이나 김밥에 당연하게 들어가는 햄부터 먼저 줄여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붉은 고기가 있던 자리를 건강한 단백질로 채우는 겁니다. 우리가 건강 계단 이 층에서 배웠던 음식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저녁에 삼겹살이나 소갈비 대신 등 푸른 고등어나 삼치를 구워 드셔보세요. 찌개에 돼지고기 대신 껍질 벗긴 닭고기나 두부를 넣어보세요. 아이들 간식으로 소시지 대신 구운 계란이나 견과류를 챙겨주세요. 이렇게 조금씩 대체해 나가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염증 환경은 크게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붉은 고기를 드실 때도 조리법을 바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기를 불에 직접 구워 까맣게 태우는 방식은 최종당화산물이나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 생성을 높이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대신 물을 이용해 삶거나 찌는 방식, 예를 들어 수육이나 찜, 요리로 드시면 훨씬 안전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횟수를 줄이고 다른 것으로 바꾸고 조리법을 바꾸는 것. 이것이 붉은 고기와 가공육을 다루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를 살찌우고 병들게 하는 두 번째 주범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범인 붉은 고기를 피하기로 약속하셨다면 이제 그보다 더 교활하고 우리 일상에 더 깊숙이 숨어있는 두 번째 주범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설탕, 액상과당, 그리고 하얀 탄수화물입니다. 저는 이들을 묶어서 달콤한 독이라고 부릅니다. 이 달콤한 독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마치 마른 장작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혈당을 순식간에 치솟게 만듭니다. 우리 혈액이 끈적한 설탕물처럼 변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몸은 이 비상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평소보다 몇 배나 더 뿜어내고, 바로 이 과정에서 온몸에 염증을 퍼뜨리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들이 함께 터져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과도한 당분은 인슐린과 함께 아이지에프 원, 즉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의 분비를 촉진하는데, 이 호르몬은 염증을 자극하고 일부 암세포의 성장에 유리한 환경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설탕보다 더 나쁘고 더 교활한 독이 있습니다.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주로 옥수수 전분으로 만드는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훨씬 저렴하고 단맛은 더 강해 우리가 마시는 온갖 음료수와 과자, 아이스크림, 각종 소스류에 널리 사용됩니다. 이 액상과당이 더 위험한 이유는 우리 몸에서 대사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과 달리 우리 몸의 여러 관문을 거치지 않고 곧장 간으로 직행하여 지방으로 훨씬 더 쉽게 전환됩니다. 술을 마시지 않아도 술을 마신 것처럼 간에 지방이 쌓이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범이 바로 이 액상과당입니다. 지방이 쌓인 간은 기능이 떨어지고 당연히 염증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제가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던 한국인이 국물 요리를 할 때 무심코 넣는다는 것이 바로 이 액상과당입니다. 요리당, 물엿, 올리고당이라는 친숙한 이름으로 우리 주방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건강해 보이는 과일 주스, 샐러드 드레싱, 냉면 육수에도 이 달콤한 독이 숨어 있습니다. 물론 흰 쌀밥, 흰빵, 국수 같은 하얀 탄수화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껍질이 벗겨져 식이섬유가 없는 이 음식들은 몸속에 들어오면 결국 설탕과 똑같이 작용하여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한 이런 단순당은 장 속에 사는 유해균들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입니다. 이들을 많이 먹으면 장내 유해균이 늘어나고 유익균이 줄어들어 장내 환경이 악화되고 장벽이 손상되면서 염증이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결국 이 달콤한 독들은 단순히 살만 찌우는 것이 아니라 혈당을 어지럽히고 간을 병들게 하고 장을 망가뜨리며 우리 몸을 속에서부터 병들게 하는 염증의 가장 친한 친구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 주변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달콤한 독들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사실 현대사회에서 당을 완전히 끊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다면 똑똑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제가 오늘 그 지혜로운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품을 살 때 영양성분표를 읽는 탐정이 되십시오. 특히 제품 뒷면의 원재료명 목록을 꼼꼼히 보셔야 합니다. 설탕이라는 말 대신 액상과당, 고과당 옥수수 시럽, 포도당, 말토덱스트린 같은 낯선 이름으로 숨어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런 이름들이 목록의 앞쪽에 적혀 있을수록 그 제품은 설탕물이나 다름없다는 뜻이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당류 항목을 확인하시고 이 수치가 높은 제품은 조용히 내려놓으시는 겁니다. 둘째, 단맛이 당길 때 건강한 대안을 찾는 겁니다. 나른한 오후 과자나 사탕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통과일을 드십시오. 사과나 배 한 조각 혹은 베리류 한 주문. 과일의 천연당이 섬유질과 함께 섭취되기 때문에 혈당을 훨씬 천천히 올립니다. 요리에 단맛을 내실 때는 물엿이나 설탕 대신 양파를 오래 볶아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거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가 마시고 싶을 때는 탄산수에 레몬즙을 짜 넣거나 시원한 허브차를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셋째, 탄수화물은 색깔로 고르십시오. 아주 간단한 규칙입니다. 하얀색 탄수화물은 피하고 갈색이나 검은색, 알록달록한 색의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겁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흑미밥, 콩밥을 드시고 푹 퍼진 흰 국수 대신 메밀 함량이 높은 메밀국수를, 부드러운 흰빵 대신 거친 통밀빵을 선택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색이 있는 곡물에는 우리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식이섬유와 각종 항산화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성분표를 읽고 건강한 단맛으로 바꾸고 색깔 있는 탄수화물을 고르는 것. 이 세 가지 지혜만 있다면 우리는 달콤한 독의 유혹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혈관 건강의 가장 큰 적인 세 번째 주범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달콤한 독을 피하기로 약속하셨다면 이제 우리 혈관에 소리 없이 쌓이는 가장 끈적하고 해로운 적, 세 번째 주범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나쁜 지방과 최악의 조리법입니다. 먼저 트랜스지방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트랜스지방은 자연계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가짜 지방 혹은 플라스틱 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액체 상태인 식물성 기름을 빵이나 과자를 바삭하게 만들거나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억지로 고체로 만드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일종의 돌연변이 지방입니다. 이 가짜 지방이 우리 혈관에 들어오면 마치 혈관 벽에 끈적한 껌을 뱉어놓은 것처럼 염증을 일으키고 달라붙습니다.
우리 몸의 청소부 세포들이 이걸 치우려고 애쓰지만 워낙 비정상적인 구조라 잘 처리하지도 못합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계속 일어나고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결과적으로 트랜스지방은 우리 몸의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이고 반대로 혈관을 청소해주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는 그야말로 최악의 지방인 셈입니다. 하지만 좋은 기름을 쓴다고 해도 튀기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바로 최종당화산물이라는 또 다른 무서운 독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름이 어렵지요? 쉽게 당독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백질이나 지방이 높은 온도에서 당과 만나 만들어지는 변성 물질입니다. 마치 음식이 고열에 타면서 생기는 그을음 같은 것이 우리 몸속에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당독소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조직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기능을 망가뜨리고 노화를 촉진하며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의 무서운 합병증을 악화시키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 눈에 바삭하고 맛있어 보이는 감자튀김, 프라이드 치킨, 도넛 같은 음식들이 사실은 우리 혈관을 막는 트랜스 지방과 우리 세포를 늙게 하는 당독소의 집합체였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혈관을 막고 세포를 늙게 하는 나쁜 지방과 최악의 조리법으로부터 어떻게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트랜스지방을 철저히 피하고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며 조리 방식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첫째, 식품 라벨에서 트랜스지방을 찾아내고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나라에서 트랜스지방 사용을 규제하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식품에는 소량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식품 뒷면에 영양 성분표를 확인했을 때 부분 경화유 혹은 경화유라는 표시가 있다면 트랜스지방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이런 제품은 구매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가린이나 쇼트닝이 주성분인 과자, 빵, 도넛, 튀김류 등도 각별히 주의해야 할 품목들입니다. 트랜스지방 영 그램이라고 적혀 있더라도 소량 포함될 수 있으니 원재료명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둘째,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모든 기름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 이로운 좋은 지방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중해 식단의 핵심인 올리브 오일은 몸에 좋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나물 무침 혹은 요리가 완성된 후 마지막에 첨가하여 풍미를 더하고 건강 효과를 높여보세요. 볶음 요리에 사용한다면 너무 높은 온도가 아닌 중약불에서 짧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기름들은 열에 약하니 볶음 요리보다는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아마씨, 치아씨드 등은 건강한 지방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 관리에 유익합니다. 간식으로 소량씩 즐기거나 샐러드나 요거트에 뿌려 드십시오. 셋째, 조리 방법을 근본적으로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조리법이 나쁘면 염증 유발 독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불에 직접 구워 까맣게 태우는 고온 조리, 특히 튀김은 최종 당화산물 당독소를 많이 만들어내므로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바삭한 프라이드 치킨이나 감자튀김 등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도 직화보다는 프라이팬에 굽더라도 타지 않게 약불에서 굽는 것이 좋습니다. 삶기, 데치기, 찌기, 끓이기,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조리 등 수분을 이용하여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에서 조리하는 방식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세요. 찜 요리, 삶은 채소, 찌개, 조림 등은 염증 유발 물질 생성을 최소화하면서 영양소를 보존하는 훌륭한 조리법입니다. 볶음 요리 시에도 기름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물을 약간 넣어 찌듯이 볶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몸에 해로운 트랜스 지방은 철저히 피하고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며 무엇보다 염증 유발 독소를 만들지 않는 조리법을 생활화하는 것이 염증 관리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 몸의 염증 불씨를 꺼뜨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해소나 사회생활을 위해 술을 찾지만 알코올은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직접적으로 유발하고 기존의 염증 상태를 심각하게 악화시키는 강력한 염증 촉진제입니다. 알코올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원리는 매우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첫째, 직접적인 조직 손상과 활성산소 생성입니다. 알코올 자체와 술이 몸속에서 바뀌면서 생기는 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는 세포와 우리 몸의 조직에 직접 손상을 입히고 몸을 녹슬게 하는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는 세포 손상과 염증 반응을 부추기며 특히 술을 마실 때 얼굴이 붉어지는 것은 이 아세트알데히드 때문에 혈관이 확장되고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것과 관련이 깊습니다. 둘째, 염증성 사이토카인 증가입니다. 알코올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단백질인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증가시켜 몸 전체의 염증 반응을 키웁니다. 이는 단순히 한 부분의 염증을 넘어 몸 전체의 만성적인 염증 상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셋째, 장 점막 손상 및 장내 세균 불균형입니다.
알코올은 장 점막을 직접 손상시키고 장벽이 헐거워져 외부 물질이 쉽게 통과하게 만듭니다. 이걸 의학적으로 장 누수라고 부르는데, 장 속에 있는 독소나 나쁜 세균 조각들이 혈액으로 쉽게 들어와 몸 전체로 퍼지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장 속에 살고 있는 좋은 균의 수는 줄이고 나쁜 균의 증식을 부추겨 장 환경을 나쁘게 만드는데, 이는 면역 체계의 혼란과 염증 악화로 이어집니다. 장 건강은 몸 전체의 염증 상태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넷째, 간 손상입니다. 알코올은 주로 간에서 처리되는데 과도한 술 섭취는 간에 심각한 부담을 주어 알코올성 지방간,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 심지어 간암으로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 질환들은 모두 만성적인 염증 상태를 동반하며 간 기능이 떨어지면 몸의 해독 기능까지 나빠져 염증 물질이 더욱 쌓이게 됩니다. 다섯째, 췌장 손상입니다. 오랫동안 과음을 하면 만성 췌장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췌장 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췌장액의 정상적인 흐름을 방해하여 염증을 유발하는 것이죠. 췌장염은 아주 심한 통증을 동반하며 심각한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처럼 알코올은 소화기 계통부터 혈관, 면역체계에 이르기까지 우리 몸의 여러 부분에 걸쳐 넓게 염증을 유발하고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흔히 겪는 숙취 역시 알코올 섭취로 인한 염증 반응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코올이 우리 몸에 미치는 염증 유발 영향을 고려할 때 가장 확실하고 최선의 염증 관리 전략은 바로 금주입니다. 술을 완전히 끊는 것이 어렵다면 섭취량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대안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금주가 최선인 이유를 명확히 아셔야 합니다. 만성 염증을 관리해야 하거나 당뇨병, 심혈관 질환, 자가면역 질환 등 염증성 질환을 이미 앓고 있다면 알코올은 마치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금연과 마찬가지로 금주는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손상된 장기 기능을 회복시키며 몸 전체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술을 적당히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여전히 논란이 많고 특히 염증 관리의 관점에서는 거의 모든 연구가 긍정적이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둘째, 부득이하게 술을 마셔야 할 경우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남성은 하루 한두 잔, 여성은 하루 한 잔 이내로 섭취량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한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염증의 불씨를 키울 수 있습니다. 와인, 특히 레드 와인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지만 이것이 알코올의 염증 유발 효과를 상쇄할 만큼의 효과는 아니므로 건강을 위해 마신다는 생각은 피해야 합니다.
소주나 양주 같은 증류주보다는 맥주나 막걸리 같은 발효주가 그나마 덜 해롭다고 알려져 있지만 염증 관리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술 마시기 전후로 물을 충분히 마셔서 탈수를 막고 술 성분들이 몸 밖으로 잘 나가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지고 짜고 튀긴 안주보다는 과일, 채소, 두부 등 건강하고 담백한 안주를 선택하여 간의 부담을 덜어주세요. 급하게 마시면 우리 몸의 알코올 농도가 빠르게 올라가 부담을 주므로 천천히 음미하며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건강한 대체 음료를 찾아 즐겨 마시는 것입니다. 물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음료입니다. 충분한 물 섭취는 우리 몸의 노폐물 배출과 신진대사에 필수적입니다. 허브차나 녹차 그리고 페퍼민트, 루이보스 같은 다양한 허브차는 카페인이 없어 밤에도 마실 수 있으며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항염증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녹차 역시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가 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단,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 없이 순수한 형태로 마셔야 합니다. 탄산수는 시원한 청량감이 필요할 때 설탕이 없는 탄산수는 좋은 대안이 됩니다. 신선한 과일 조각 레몬, 자몽 등이나 허브민트 등을 넣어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염증과의 전쟁에서 알코올은 우리 편이 아니라 강력한 적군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술과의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하며 이는 곧 염증이라는 불길을 잠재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몸의 건강을 위협하는 소리 없는 불씨, 즉 만성 염증을 활활 타오르게 하는 네 가지 주범 음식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았습니다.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과 붉은 육류, 설탕과 액상과당, 나쁜 지방 트랜스지방과 최악의 조리법 튀김, 그리고 알코올. 이들은 단순히 칼로리나 맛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 염증 반응을 직접적으로 부추기고 만성질환의 씨앗을 뿌리는 주범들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염증 관리란 단순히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을 넘어 나쁜 음식을 현명하게 멀리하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완성됩니다. 마치 깨끗한 물을 붓는 것과 동시에 오염원을 차단해야 연못이 맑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섭취했던 음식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건강 계단 시리즈의 일 편에서는 매일 먹어야 할 항염증 식품으로 우리 몸에 건강한 재료를 채우는 법을, 이 편에서는 적당량 섭취해야 할 음식과 식단으로 균형을 찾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편에서는 반드시 피해야 할 염증 유발 음식을 통해 독이 되는 요소를 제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세 가지 식단 원칙을 잘 적용한다면 여러분의 식탁은 염증을 멀리하고 건강을 지키는 요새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염증 관리는 식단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사 편에서는 생활 습관과 운동이 어떻게 염증을 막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는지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생활 속 염증 관리 팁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염증과의 건강한 동행은 꾸준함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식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이 쌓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지식생활 염증 없애기 다음 사 편에서 만나요.